안녕하십니까. 네, 뮤지컬 배우 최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배우 황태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전 무서워요.
그치? 무섭지 천리야.
네, 할아버지처럼 늙을까봐요.
아.
어릴 적부터 제 꿈은 단 하나, 행복해지는 거였어요. 어떻게 여길 벗어나 멋지게 살지 열심히 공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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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공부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제 눈앞에 마법처럼 나타나 이 책, 이 책, 이 책.
거짓말하고 있는 그 책, 그 책, 그 책.
이 책이 내게 말했죠.
뭐라고?
그런 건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야. 공주를 만나면 모든 걸 바꿀 수 있어. 공주만 잡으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어. 불쌍한 신데렐라 왕자 만나 인생 폈듯이 공주와 결혼만 하면 대화든 해결될 수 있을 거야. 공주만 잡으면 마법의 종 울린다면 내 남은 날들이 특별할 거야. 너 어, 알아. 내가 지금 여길 떠난다면 엄청난 고난이 밀려오겠지만
밀려오겠지.
희망도 꿈도 없이 나이만 먹기는 싫어.
없이
멋진 걸 원한다면 해보는 거야.
해보는 거야.
알아도 알 수 없지. 남과 다른 걸 원한다면 용기를 내야 해. 빛나는 미래 행복한 엔딩 책에서만 보던 달라질 거야. 할아버지 왜 이래요?
나도 데려가!
좋아요. 공주를 만나면 내 소원은 이루어져. 공주만 잡으면
오래오래 행복하게.
공주를 만나면 공주만 잡으면
그토록 원하던
그토록 원하던 그토록 원하던 해피엔딩.
가자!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어딜 그렇게 가려고. 네. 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덥네요.
네, 덥죠?
네.
사실 이 공주만 만나면이 들어있는 뮤지컬 난쟁이들이라는 공연은 싱어롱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즐기셨으면 했었던 공연인데 당시에는 그걸 못했어요. 리허설 때도 안 해봤는데 한번 다시 틀어달라고 그러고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가능하실까요?
가, 가능합니까?
자,
공주만 만나면 가능해요?
나는 이 노래 오늘 처음 들어봤다, 못 부르겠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그분들은 옆에 계신 분 보면서 하시면 돼요.
괜찮아요.
나 이 노래 싱어롱 하면 자신 있게 부를 수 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자.
자, 음향 감독님 한번 다시 됩니까?
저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그래, 무섭지? 꿈은 단 하나. 오, 신기하다. 여길 벗어나 열심히 살지. 공부하고 열심히 공부하세요, 여러분.
어, 자신 있게!
가자. 만나면 바꿀 수 있어.
배우들 같이 불러주세요.
인생 폈듯이 공주랑 결혼만 하면 모든 게 한 번에 해결될 수 있을 거야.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어! 어!
하면
내 소원은 이루어져. 공주만 특별할 거야. 너 팔등신
엄청난,
밀려오겠지. 없이 싫어! 나이 먹기 싫어!
제발 아시는 분들 크게 따라해 주셔야 돼요.
그래
한국관광공사가 보고 있습니다.
알아도 수지지 다른 걸 원한다면
빛난 미래 행복한 엔딩.
아, 할아버지 왜 그래요? 공주만 만나면 박수 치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그토록 원하던 백설공주가 좋은 거야. 그토록 원하던 다 같이
해피엔딩!
감사합니다. 오.
자, 따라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모르시면서 분위기 만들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모르면서 힘드셨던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배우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쉬었다 나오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황재원 배우님이랑 아니야, 한번
나도 데려가!
사람 오세요. 누구? 성공한 사람 오세요. 화려한 불빛이 밤새 꺼지지 않는 오오오 호텔 크라이로 와요. 아늑한 휴식을 원하는 그대, 최고급 휴양을 즐기는 그대, 향긋한 나무 사이로 펼쳐진 바다가 있는 오오오오 오늘 크라이로 와요.
오세요.
Hello. 당신이 바라던 순간, 당신이 꿈꾸던 그 밤, 당신이 사랑하는 그 사람과 함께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호텔 크라이로 와요. 아늑한 휴식을 원하는 그대, 최고급 휴양을 즐기는 그대, 화려한 불빛이 밤새 꺼지지 않는 당신의 꿈이야. 호텔 크라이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프로이 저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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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간단하게.
아, 인터뷰 잘했 소리를 질렀어요.
자, 한보라 배우님, 그래도 누구신지, 이렇게 대단한 노래 실력을 갖고 계신 분이 누구신지 우리 한번 오신 분들한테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일 년에 한 번 상을 주는 그 프로의 저택인 누가 살고 있을 거라는 작품의 거의 주인공인 것 같은 <laughs> 가네코 역할의 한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보라리 보라리 보라리.
어, 보라리! 여러분 유튜브에 보라리 티비! 여러분 저 보라리 티비입니다.
자, 뭐라고요? 아름답답니다. 예. 동의하시는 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너무 뒤로 가셨는데 좀 앞으로 나오시고. 예. 어, 그래도 대학로, 웰컴 대학로의 이런 저희 그 프로이 팀을 섭외해 주신 분들의 의도가 있을 텐데, 한국관광공사가 보고 있고, 예, 한국문화예술관광공사가 다 보고 있거든요. 뭐, 그러니까 여기서 어필을 좀 하면 <laughs> 대, 대학로, 우리 대학로를 상징하는 배우분들이시니까 각자 대학로의 어떤 자랑, 이거 하나씩만 간단하게. 예. 주연 배우님부터. 예.
어, 우선 어, 가장 먼저 좋은 자랑은 바로 이 저기 딱 하나 일 년에 하나 주는 상인 이 프로이 저택에 누가 살고 있을까라는 뮤지컬이 아닐까 싶고요.
그만해, 그만해.
그 공연을 가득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 모든 공연을 보는 우리 관객 여러분이 이 바로 해와 마로니에 대학로의 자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우, 멋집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하나만 덧붙여서 얘기하면 지난 이 년 넘게 코로나 때 다른 감염자들이 많이 있었지만 객석에서 감염자가 감염되는 사례, 객석 간 감염 사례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학로가 멈추지 않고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수고하셨고,
수고하셨고
저도 마이크를 떨어뜨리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보라 배우님.
아, 저 제가 하려고 했는데, 아, 이 무더위에 또 이렇게까지 이 객석을 계속 채워주고 계신 관객 여러분들이 정말 대학로의 큰 자랑이라고 또 볼 수가 있겠고요. 대학로에 또 맛집도 많고 워낙 좋은 공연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로에 오시면 늘, 아, 오면 늘 활기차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공연 잊지 말고 계속 꾸준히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우리 민우 배우님, 네. 대학로 사랑. 네.
너무 앞에서 다 말씀들을 하셔가지고 저도 쿠로이 뭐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 말하고 싶지만 그래도 이렇게 항상 힘써주시는 정말 대학로의 이 공연의 홍보를 위해서 항상 힘써주시는 우리 안영수 대표님이 네, 대학로 자랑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없어서는 안 되죠. 대학로의 자랑이죠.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대학로 자랑이죠.
네,
대학로
자랑이에요, 자랑,
자랑입니다.
자랑이죠.
자랑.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많이 계세요. 네. 그리고 가끔 부끄러울 때가 있어서 그렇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공연해주신 세 분의 배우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요청해 드릴 텐데, 박수가 끝나고 나면 자연스럽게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 소개해 주시고 한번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 분의 배우분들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곡 소개는 직접 부탁드릴게요. 곡 소개 직접.
네, 어, 마지막으로 부를 곡은요. 어, 이게 일 년에 한 번 받는 상, 네, 쿠로이 저택에 누가 살고 있을까에 나오는 막연한 믿음이라는 노래고요. 어, 지금 이 힘들고 지치고 너무 길게 이어지는 이 시국에 여러분들이 그래도 막연한 믿음, 모두가 잘 될 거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네, 이 노래를 진심을 담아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도 해도 안 돼서 멈출 때, 방법이 없어 두리번거릴 때, 내가 어디서 있는지 알 수 없을 때, 될 일이 답답해하며 하는 말. 네, 될 일이 이러고 있는 우리 보면 이렇게 얘기할 거래요. 멈춘 그 자리에서 한 걸음, 서 있는 그 방향에서 다시 한 걸음, 숨이 턱 끝까지 차올랐을 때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만 걸으면 바로 거기 내가 거기 있어. 여러분 지치고 힘들 때 우리 이런 마음을 갖고 이겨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어떤 마음이냐면요, 그냥 막연한 믿음, 지금보다 좋아질 거란 상상, 내가 가는 길이 맞다는 확신, 언젠간 될 거란 희망, 그냥 막연한 믿음, 빛 한 점 없는 어둠을 밝히고 절망 속에서도 길을 만드는 힘, 눈을 감아도 보이는 세상, 이건 세상을 보는 다른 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clears throat>